그 참치는 동영상 제대로 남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. 이거 고기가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거는 참치는 대체 놔봐요. 던져봐요. 작살 빼가야 돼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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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갑니다. 와, 씨, 미쳤다. 야, 대삼치도 잡고 참치도 잡고.
근데 저번 주 또 빵꾸는 뭐야?
빵꾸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아니, 그게 아니고.
갸프 동료분 갸프 좀 갖고 오라 그래요.
아니, 뭘 주는 거 아니야.
예.
니가 왔다, 이거 진짜 잘 싸야 된다, 이번에.
예. 동료분 가프 빨리. 동료분 가프. 가프 빨리 갖고 오라 그래요.
가프, 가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잘 싸야 되는데.
제가 잘 잘려서 빨리. 가프, 이 가프가 문제인데요.
갸프 가노!
가프. 이 가프가 문제인데요. 빨리. 참치 의리하겠어요.
갸프!
빨리 빨리.
지금 어디 갔노?
가프 뒤에 갖고 가서 그래. 참치 멍 때리고 있어요 지금. 이게 뭔 일인가 싶어 하고 있는데요.
자.
어씨, 내가 뭐 하고 있지? 내가 지금 잡힌 건가 이러고 있어요 지금.
어디 그래야 되는데, 잘 그래.
예, 팍 땡겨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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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요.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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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케이.
됐나, 됐나?
예. 이야, 조윤재 조사님. 자, 자, 들어봐봐요, 들어봐봐요, 들어봐봐요.
오, 나이스! 감사합니다.
꽉 높게 들어봐봐요. 오케이.
자, 이제 다시 크게.
사진 바로 찍어. 예, 오케이.